저희 헬로TV 뉴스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신속한 대응과 정보 전달을 위해 매일 오전 9시 55분에 강원도 코로나19 상황 일일 브리핑을 생방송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. 강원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. 11일 오전 진행된 브리핑 주요 내용 다시 한번 전달해드립니다.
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밤새 편안하셨습니까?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이번 주말이 작은 하나의 고비였던 것 같습니다. 다행히 확산세가 더 늘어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도민 여러분 덕분입니다. 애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박원섭 감염병 관리 과장님 나오셨는데요. 우리 도의 이 팀들하고 의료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 내내 거의 휴일이 없었습니다. 어제도 근무하셨죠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지난 주말 동안에 확진자 숫자가 좀 줄지 않았습니까?
네, 이번 주말은 좀 긍정적인 주말인 것 같습니다. 지난 주말, 이번 주 주말 3일 동안 총 37명이 발생을 했습니다.
네네.
전주에는 거의 30명대를 유지해 왔습니다만 이번 주말에는 일일 평균 10명대로 전주보다 다소 감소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1월 8일 금요일 날 6명으로 최근 들어 가장 적은 숫자를 보였고요. 1월 9일 토요일 날은 20명, 또 1월 10일 일요일 어제는 11명이 발생하여 현재까지 강원도 누계는 총 1,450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말 3일 동안은 원주 지역에서 54%로 37명 중에서 한 20명으로 가장 많이 발생을 하였고요. 그리고 주말에 발생한 확진자 감염 경로는 주로 가족 간의 접촉이 약 59%, 37명 중에서 22명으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59%면 이제 거의 60%인데요.
네,
가족 간의 감염이라는 말씀이시군요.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. 가족 간의 감염이 있다는 거. 그리고 가족 밖에서 감염돼서 가족에게 옮기는 분들이 있으신 거죠. 이 두 가지가 지금 문제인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최근에 확진자 중 50% 이상이 가족 간의 감염 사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확진자가 어디서 감염되었는지 알 수 없는 사례도 한 25%에서 30%를 차지하고 있어서 현재 우리가 역학조사 중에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로 지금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만 최근에 가족 간의 감염자 중 일부는 수도권에 있는 확진자 가족 또는 지인과 접촉한 후에 본인이 가족뿐만 아니라 가까운 친척까지 감염을 시키는 사례가 현재 급증하고 있는 사례입니다. 그래서 가급적 타 지역에 있는 가족이나 지인 또 친한 친구라도 가급적 당분간은 접촉을 자제해 줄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특별히 이제 원주, 춘천 이런 영서 지방이 수도권과 접촉이 많다 보니까 수도권으로부터 감염되는 사례가 많아서 특별히 좀 주의를 해주십사 이런 부탁을 하시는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, 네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더 애써주시기 바랍니다.